Yo, what up? 차량용 방향제예요. 불독 방향제.
핑크골드 달라 그러고.
자, 실제로 차에다가 장착한 모습입니다. 얘는 그냥 골드 색상이에요. 진짜 이쁘죠? 근데 가격이 조금 나가긴 하는데 이렇게 하나 해놓으면, 자, 요렇게 자석으로 돼 있어요. 요거를 그냥 똑 또독 똑 또독. 내부는 이런 식으로 돼서 돌려 엽니다.
이쪽이야.
자, 이렇게 열면 내부에 이렇게 스펀지 같은 게 있어서 이게 다 되면 나중에 새로운 걸로 갈아 끼는 거라고 합니다.
좋지.
여기다가 먼저 향을 뿌려주고 그 다음에 얘를 덮는 거예요. 스펀지를 갈아 끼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예쁘죠? 이렇게 끼우는 겁니다. 이러면 자동차 데코가 확 살아나요. 여기까지 차량용 방향제 불독 마치겠습니다. 빠이빠이.